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달팽이입니다. 여기는 제 암실이고요. 암실에서 오늘은 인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상과 틀리게 인화는 확대기라는 장비가 필요로 해요. 이것 때문에 이제 암실을 가지게 되는 것이고, 명실에서 작업할 수 없기 때문에 암실이라는 공간을 만들게 되는데 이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암실 자체를 갖는다는 것, 특히 인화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어떻게 저는 한 지금 2평 반 정도 크기의 암실을 갖고 있고요. 여기서는 57 사이즈, A/10, 11, 14, 16에 20, 20에 24인 대전지까지 인화가 가능한 상태예요. 우선 현상이 끝난 필름으로 막대기에 이렇게 캐리어에 필름을 장착을 해서 위에서 조명 빛이 내려와서 인화지에 노광을 먹일 수 있는 장치가 필요한 거죠. 지금 여기 있는 요 확대기는 후지모토라는 일본 제품이에요. 중형부터 4, 5인치 대판까지 인화가 가능하고요. 안 보이겠지만 이쪽에 저희는 더스트라고 이태리 제품인데 더스트 670이라는 제품으로 35mm부터 중형 작업까지 가능하게 돼 있는 제품인데, 자, 이거는 직광식이라 조금 빛이 좀 딱딱한 빛을 쓰고, 이쪽에 되어 있는 더스트는 집상광식 형태라 좀 더 부드러운 인화가 가능하죠. 인화는 필터를 이용해 가지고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게 더 좋다, 어느 게 더 나쁘다, 이런 거는 할 수 없고, 결국 퀄리티 차이죠. 제품의 퀄리티, 만듦새라든가 좋은 제품을 쓰면 좋은데, 어차피 사진이라는 게 장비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건데 그 장비를 누가 쓰냐에 따라서 결국 카메라도 동일하게 아무리 비싼 렌즈와 비싼 바디를 가지고서도 좋은 작품을 못 만드는 사람도 있고, 정말 10년이 넘은 디지털 카메라로 치면 완전 이제 할아버지 이제 퇴역할 때가 된 카메라를 가지고서도 아주 뛰어난 사진을 만드는 분들도 있죠. 그래서 이제 암실 공간은 건조한 부분, 인화지가 있고 확대기가 있는 이런 건조한 부분과 이쪽서부터는 현상, 정지, 정착, 수세 과정을 넘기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이제 습판 부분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스테레오에서 이쪽으로는 이제 싱크 장치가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요. 지금 카메라가 올라가 있는 데는 냉장고예요. 암실에는 냉장고가 꼭 필요합니다. 필름이나 약품 이런 것들을 보관하려면 냉장 보관을 기본이기 때문에 냉장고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제품들이 제일 문제되는 게 뭐냐, 다 옛날 제품이라 110V를 써야 돼요. 그래서 일명 다운도란스, 다운 트랜스를 쓰지 않으면은 쓰기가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분들은 아예 암실을 꾸미실 때, 암실을 만드실 때 여기 전원 자체를 다 110으로 맞추시는 분들도 있어요. 뭐 그것까지는 필요 없으니까 이제 다운 이제 트랜스 하나만 갖고서 충분히 모든 전원이 들어가게 됩니다. 제 암실은 좀 밝은 암실이에요. 우선 암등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배치돼 있어요. 이 네 개가 배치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밝죠. 근데 처음에 들어오시는 분은 굉장히 어둡다 그러세요. 암실을 만들 때는 본인이 암실에서 인화지를 꺼냈을 때 이 인화지가 어느 만큼 시간을 노출되어도 안전한가를 테스트를 봐야 돼요. 이 암실은 지금 제가 테스트 본 거로서는 약 20분에서 30분 정도 그냥 있어도 인화지가 어떤 데미지나 충격을 먹지 않는 상태로 판단하고 있어요. 우선 테스트는 그렇게 보고, 조금 처음에 만들었을 때 미비한 부분이 있어서 조금 더 보강을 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부분은 환기장치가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암실은 완전히 밀폐된 공간이다 보니 이렇게 환기장치가 꼭 하셔야지 안전한 암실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한번 불을 한번 꺼볼까요? 저쪽에서 빛이 들어오죠. 지금 이제 그 암막 커튼이 조금 열려 있어요. 상당히 어두워지죠. 보이는 게 없어요, 사실. 근데 이제 인간의 눈은 어떠한 렌즈나 어떠한 것보다도 굉장히 적응력 뛰어나고 뛰어난 성능을 갖고 있어요. 점점 점점 익숙해지는 거죠. 적응이 되고. 그래서 나중에 하면 굉장히 화나요. 머리카락 개수도 실 정도로 이제 <laughs> 사람의 눈이 이렇게 빨리 적응을 하게 되는 거죠. 암실의 구조는 대충 이 정도예요. 굳이 검은색을 안 칠하셔도 관계는 없어요. 집에서 사실 때는 가장 좋은 암실은 안방 화장실? 완벽한 밀봉된 공간과 환기장치, 물을 쓸 수 있는. 그런데 이제 유부남 분께서는 거기다가 암실을 차리면은 등짝 스매싱을 맞게 되기 때문에 뭐 간이로 만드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제일 작은 암실이 0.7평? 그러니까 몸을 못 움직일 정도, 그러니까 딱 앉아서 작업할 수 있는 공간만 가지고 이런 마트 같은 경우도 책꽂이를 이용해서 층층이 낼 수 있게, 그리고 발밑에는 이제 약품이라든가 뭐 다른 필요한 부분들을 해서 0.7평 정도에서도 암실 작업을 해봤어요. 그게 11, 14까지는 작업이 가능하더라고요. 뭐 그런 공간으로만 만든다 그러면 개인도 충분히 암실을 꾸밀 수가 있는 거죠. 뭐 거대한 암실이 있으면 편리하고 좋겠지만 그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이런 암실도 나쁘진 않습니다. 다음번에는 뭐 글쎄 암실이라는 작업, 암실이라는 공간 자체가 굉장히 개인적인 공간이에요. 자기가 쓰기 편하게 어느 정도 기본 룰만 지키고 편하게 만들면 되죠. 사실 암실을 한번 경험해 보신 분들은 그 매력이라는 게 굉장히 커요. 자기가 첫 번째 프린트한 그 사진의 기억은 그 사진이 없어진다 해도 영원히 각인될 정도로 그 일명 빨간 등 아래서 떠오르는 상을 봤을 때 너무도 충격적인 기억이 되기 때문에 그 이미지를 명확하게 가져요. 저도 어디 종로에서 찍은 사진이었나? 뭐 그 사진으로 어디서 찍은 정확치 않아요. 하여간 고궁이었어요. 거기서 찍은 사진을 아직도 기억해요. 그게 25년, 30년이 됐는데도 명확하게 기억이 나요. 한 번은 누군가 암실을 갖고 싶어, 사진을 하시는 분은 갖고 싶어 하시고 경험해보고 싶어 하시고. 자, 그런데 여기서 퀴즈 하나를 낼게요. 암실은 왜 빨간 등을 켤까요? 약간 조도가 비슷한 노란색이나 파란색이나 녹색이나 이런 것들을 사용하지 않고 왜 빨간색을 킬까요? 정육점처럼. 이유가 과연 뭘까요? 다음번에 알려드리고요. 오늘은 작업을 지금이 3시 반이 넘었네요. 한 5시까지만 작업을 하고 이제 다음 주에 또 작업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달팽이였습니다. 하나, 둘, 셋.